안녕하세요, 토옌이에요. 오늘은 제가 친구와 함께 이렇게 현대홈타, 현대홈타운에 왔는데요.
호호. 얼공할 거야? 유튜브에 올릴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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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유튜브 올릴 거야.
유튜브 올릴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친구님 얼궁 하실 건가요?
아니요?
네, 그럼, 네, 그러면은 친구, 친구님은, 친구님은 얼공은 안 할 거고요.
<laughs> 유튜브에 올린다며. 찍을래. <laughs>
얼굴 공개는 안 할 거고, 목소리 공개만 할게요.
안녕하세요. 어, 루시안이에요. 영상을 찍다가 안 올라가기 때문에 포기했어요. <laughs>
네, 영상, 영상 보기자예요.
여긴 안녕하세요.
그렇고요. 여기, 여기는 앞에 그 앞놀이터라고 불러요.
인사를 늦게 드려서 죄송해요. 한나예요.
여기 친구고요.
올리지 않은 영상이기 때문에
여기 편의점이에요, 앞에. 여기는 지금 이렇게 나무가 있고요.
제 친구 토엔입니다. 인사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토옌이에요. <laughs> 지금 친구가 또 안 올릴 영상을 찍고 있어요.
여기는 앞쪽도 놀이
여기는 이렇게 놀이기구 이렇게 타는 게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놀이기구가 있어요.
대박이죠? 앞쪽으로 보여드릴게요.
한번 계단으로 올라가 볼게요.
다 함께 쏘더
자,
버스
자, 다 올라왔네요. 이렇게 미끄럼틀, 터널 미끄럼틀 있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입니다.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새어서 빗물이 들어왔네요.
다시 왼쪽으로 가볼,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이쪽으로 이렇게 통과할 수 있고, 여기는 이렇게 길이 막혀져 있고, 여기는 미니 미끄럼틀이 있어요.
오른쪽 토엔 오른쪽입니다.
엄청 작아요, 보면. 그리고 여기는 계단 올라온 이렇게 막혀 있어요.
오늘은 제가 토엔 친구 <laughs>
이쪽에 한번 건너가 볼까요?
어, 오늘은 비가 와서 이렇게 물티가 다 젖어버렸어요. 우산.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 터널로.
야, 나 물 들고 왔냐? 안 들고 왔는데? 망할, 가자, 다시.
너 어디 있는데?
이 차.
아, 뒷놀?
어. 저희는 다시 생활로 갑니다. 다 함께.
저희는, 저희는 뒷놀이터를 한번 가볼게요.
고고.
뒤에 있는 놀이터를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은 고고! 그럼 왔습니다.
뒷노래로 온 이유가 있죠?
빗물이 있고요. 여기 계단하고 여기는 그냥 이런 길이 있어요.
쭉쭉쭉.
그래서 계단을 올라가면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오, 이렇게 초록길이 있네요. 자전거 다니라고 있는, 미끄럽게.
가다가
여기는 이런 체스, 차크 모양이고요.
힘들었다.
여기는 이렇게 계단, 그다음에 이렇게 타는 거, 그다음에 여기도 터널 미끄럼틀, 그다음에 여기는 모래놀이터까지 있네요.
입니다.
넓게. 여기는 이렇게 철 타는 거, 그다음에 이렇게 꼬불꼬불 터널 미끄럼틀이 있어요. 오, 이쪽에 모래들이 있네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꼬불, 이렇게 지렁이 모양처럼 꼬불꼬불한 노란색 미끄럼틀이 있어요.
고객님,
네.
혹시
한 바퀴 돌아왔어요.
여기 저번에 영상 찍지 않았어요? 저랑 같이?
어, 아, 맞아요. 여기 찍었었어요. 그러면 계단 위에 올라가 볼게요.
이 도인님! 도인님.
여기 이렇게, 여기도 이런 벽이 있고, 여기 낙서를 했네요, 누가.
부찬!
아휴, 여기가 아까 찰봉 모래놀이터.
어머, 이거. 무슨 계속 들어가요. 아유, 모래.
모래가 참 많네요, 바닥에. 빗물하고 섞여가지고 진흙이 됐네요.
어머.
이렇게 지봉개.
어? 유슉.
그다음에 이렇게
널, 이거는 미끄럼틀가 되게 넓네요.
그 꼬불꼬불 지렁이 모양 노란색 미끄럼틀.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비가 많이 와서 빗물에 다 젖었기 때문에 미끄럼틀과 기구들이 제대로 놀 수가 없어요.
도인님! 정말 이게 지금 앉지를 못해요. 모래가 많아가지고.
친구님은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저는 모래가 아니기 때문에 소리가 없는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전 안 들어갈게요. 오, 이렇게 저기 풀이 많고 정글 <laughs> 같네요.
아, 힘들어.
Welcome to 정, 정글이네요. 아, 어, 여기 이렇게 정자같이 쉬는 곳이 있네요.
와!
저기는 운동기구가 있나봐요. 조금만 이따가 가볼게요. 친구님!
네?
네, 그러면은 운동기구 쪽에 가볼게요, 한번. 자, 계단 내려갈게요. 계단, 여러분들, 비가 왔을 때, 여러분들 비가 왔을 때는 비, 빗, 빗물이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예.
사고가 날 수도 있어요.
배고파. 다른 길.
이렇게 의자에, 의자가 긴 의자가 있는데 여기 낙서가 많아요.
낙서도 있는데? 수영?
수영 패밀리?
수영 패밀리. 이세영.
여기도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땡영.
저기 있고 이렇게 오는 게 이렇게 계속 가볼게요. 오, 돌이 있네요. 바위 같은 거. 저기는 이렇게 의자와 그 나무가 정말 많네요. 여기 저기도 입구, 여기 저기도 입구, 여기도 돌이 있고 바위. 저기는 현대 놀이터 이용 안내가 있네요. 네, 이거는 비상벨. 저기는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 저기는 집. 여기도 집. 이렇게 있네요. 저기는 길이 또 이렇게 있나 봐요. 이렇게 가보고 여기 운동기구네요. 자, 그럼 고고.
뭐, 뭐, 어.
짠! 이렇게 기구들이 정말 많아요. 여기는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돌려주는 거고,
이제 하체근육이에요. 운동 좀 해볼까요?
이거는 이렇게 다리를 움직여주면서 하체 흔들기라는 그런 운동이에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다음에 이거는 운, 온몸 걷기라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다리를 이렇게 움직여주고 팔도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 옆에는 이게 있네요. 이거는 이쪽으로 하나, 이쪽 둘, 이쪽 셋, 이쪽 넷 이렇게 이것처럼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운동을 공중걷기 운동하는 거예요.
다음은 온몸 걷기예요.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는 정말 쉽죠?
여기서 잠깐만 이렇게
슉 돌려주면서 팔 운동을 하는 운동이에요.
유연한 유연한 동작 통과.
그리고 이거는 철봉, 철봉으로 올라갈 수 있네요. 저는 원래 운동신경이 좋아서 여기로 올라갈 수 있지만 빗물이 묻어서 미끄럽기 때문에 위험해서 지금은 금지.
첫 번째, 일 번의 다리로 손잡이를 잡는다. 손잡이를 천천히 돌려서 달리기 가르치는 트럭이 트럭에 따라 적당량 반복한다.
No. 지금, 지금 하는 건
여기서 하면 돼요.
지금은 위험하기 때문에 안 할게요. 어? 이거 반대편에는 더 큰 게 있네요. 이거는 큰 원돌리기라고 돼 있어요. 가운데 이게 받쳐주면서 이게 돌아가요. 이렇게. 자, 그럼 돌려볼게요. 우후.
이거 한 손으로 하니까 이거예요.
제가 키가 커서 여기까지 이게 팔이 닿네요.
달리기 달리기 천천히. 무리한 작동이나 과운동은 인체가 해줄 수 있으므로 사용을 조금만 기호에 맞게 유한 게 좋아요.
이렇게. 네, 이제 운동기구를 다 소개했어요. 비가 오, 왔지만 그 나비도 날아다니네요.
어, 제일 쉬운 거 한 손으로 해주시면 한마야.
저기 나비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한 칸.
여기 나비가 있어요. 나비가 막 날아다니네요.
먼저 첫 번째, 양손으로 팔차를 잡고 양방향으로 돌리면 운동을 한다.
이제
두, 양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상체 방향에 따라 움직여 두 번째, 오 십 오 이상 이상 성공.
모든 운동기구를 소개했어요. 현대에. 여기도 여기 그 지하, 지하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저기는 농구를 하는 데고 여기 농구 골대 계시, 농구 골대 있어요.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한번 해보요.
현대. 그러면은 그러면 나중에 더 재밌고 재밌는 영상을 찍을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